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바라클라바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오늘 진짜 하루 종일 패턴 그려서 만들어서 입혀보고 그려서 만들어서 입혀보고 이거를 진짜 한 6번을 한 것 같아요. 사람 것처럼 둥글고 예쁜 모양으로 하면은 여기 부분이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 얼핏 보면 사다리꼴 같은데 입혀보면 딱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딱 맞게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재셔야 하는 곳이 4군데가 있어요. 설명을 위해서 강아지를 그려볼게요. <laughs> 기린이 <laughs> 되어버렸는데 이렇게 얼굴 둘레를 잽니다. 이렇게 모자를 씌울 건데요. 모자 끝이 오는 목 둘레를 재주세요. 얼굴 둘레 쟀던 이마부터 목 둘레 쟀던 곳까지 길이를 재주세요. 여기를 정수리라고 할게요. 얼굴 둘레 쟀던 아래쪽부터 목 둘레 잰 아래쪽까지 길이를 재주세요. 여기는 목 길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네 군데 재주시면 됩니다. 기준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기준선에서부터 목둘레 반만큼 그려줄 건데요. 약간 여유분을 추가해 줄 거예요. 너무 쪼이면 답답할 것 같고 겉감 안감이 들어가면 좀 좁아지니까요. 가로 길이는 목둘레 나누기 2 플러스 1cm로 해줄게요. 그러면 총 2cm가 늘어나는 거예요. 반쪽만 그리는 거라서. 저희 집 까미는 목둘레가 24cm예요. 그래서 24 나누기 2 플러스 1 해서 13cm가 나왔어요. 기준선에서 13cm 옆으로 가줄게요. 아래쪽에도 기준선 하나 그려줄게요. 기준선에서부터 사각형 세로 길이만큼 올라가서 그려줄 거예요. 이마부터 목까지 잰 정수리 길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저희 집 까미는 13cm더라고요. 목 길이 까미는 4cm가 나왔고요. 왼쪽 아래 기준선에서부터 목 길이만큼 올라간 곳을 표시합니다. 얼굴 둘레 반 길이의 선을 그을 거예요. 까미는 얼굴 둘레가 22cm라서 11cm 선을 그릴 거예요. 위쪽 선이랑 방금 표시한 점이랑 11cm로 만나는 곳을 찾아서 그어줍니다. 그 다음 살짝 곡선으로 굴려줄게요. 얼굴 둘레 반보다 조금 더 길어지니까 얼굴 둘레도 딱 맞지 않고 살짝 여유 있게 되는 거죠. 뒤통수 쪽 둥글려 줄게요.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고 목 쪽도 살짝 둥글려 주셔도 돼요. 많이 들어오면 목 둘레가 좁아지니까 살짝만 해주세요. 곡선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해주세요. 선이 복잡해서 간단하게 패턴선만 옮겨 그렸고요. 모자를 둥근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위쪽을 좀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 넣어줄 거예요. 저희 집 강아지는 6cm로 하니까 딱 괜찮았고요. 고양이는 6cm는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4cm로 해줄게요. 4cm의 반 2cm만큼 들어간 선을 그려줄게요. 뒤통수 쪽 라인만 안쪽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방금 그린 선 길이를 줄자로 재주세요. 이렇게 세워서 재주시면 됩니다. 저는 13cm가 나왔어요. 옆에다 패턴 그려줄게요. 시접분 1cm씩 그렸고요. 가로 길이는 4cm, 세로 길이는 방금 잰 뒤통수 길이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13cm. 최종 패턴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몸판은 2장, 정수리는 1장, 시접 전부 1cm로 해주시고요. 겉감, 안감 재단해주시면 됩니다. 재단해올게요. 이렇게 시접 1cm 포함해서 재단해왔어요. 몸판 대칭으로 겉감 2장, 안감 2장, 정수리 겉감 1장, 안감 1장. 저는 애들이 답답할까봐 엄청 잘 늘어나는 원단으로 겉감, 안감 모두 준비했어요. 만드는 거는 사람 바라클라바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뒤통수랑 정수리 옆라인 재봉합니다. 겉면이 맞닿게 해서 1cm로 재봉합니다. 펼쳐서 뒤통수랑 정수리 옆면이랑 겉면이 맞닿게 놓고 또 1cm로 재봉합니다. 가운데랑 양쪽 재봉했고요. 겉면이 맞닿도록 반 접어서 앞 목 라인 1cm로 재봉할게요. 안감도 똑같이 재봉해주시면 되는데요. 아래쪽에 창구멍 남겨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뒤통수 쪽은 쭉 재봉해주시면 돼요. 겉면끼리 맞닿게 접어서 앞목 쪽 재봉합니다. 겉감, 안감 다 했고요. 안감을 겉면이 밖으로 나오도록 뒤집어서 겉감 안으로 넣어줍니다. 얼굴 둘레 부분을 재봉해줄게요. 박음선끼리 잘 만나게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시접은 전부 가름솔로 해줄게요. 둘레 1cm로 재봉합니다. 이렇게 재봉한 다음 재봉한 얼굴 둘레 쪽으로 안감을 꺼냅니다. 아래쪽 잡고 이렇게 만나야 되거든요. 가운데 다른 애들은 안쪽으로 넣고 딱 한 장씩만 만나도록. 요거는 재봉하면서 조금 조금씩 돌려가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재봉할 수 있는 곳은 재봉하다가 조금 당겨오고 조금 당겨오고 이렇게 계속 겉면과 겉면끼리 맞닿게 해주시면 돼요. 또 당겨오고 당겨와서 재봉. 잘 안 돌아가면 이렇게 잡아서 꺼내주세요. 어떻게든 겉면과 겉면이 만나도록 해서 쭉 재봉하시면 돼요. 안쪽에 다른 애들은 같이 재봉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모양이 좀 이상한데 약간 펼쳐주시고요. 이제 안감 쪽에 있는 창구멍, 어디 갔니? 여기 있네요. 창구멍으로 전부 뒤집어 줄게요. 안감에 있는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착샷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귀엽죠? 아이 귀여워. 귀여워.
모자 모양은 별로 안 예쁘지만 실제로 씌워보니까 너무 딱 맞고 귀엽죠? 강아지한테도 딱 맞고 고양이한테도 딱 맞는 패턴 그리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많이 많이 만들어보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